자, 이게 뭐냐면 바이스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이거는 회전 바이스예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45도 뭐 그 각도 있는, 여러분들 그 정밀 측정 시간에 사인 바 배워봤죠? 그 사인 바 이용해가지고 각도 블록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 내가 그 가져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봐봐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러한 그 홈을 작업하려고 해. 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30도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방향을 요렇게 해서 30도 틀어가지고 요 각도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회전 바이스예요. 회전 바이스. 그러면 요 30도 됐는지 확인해야 되잖아. 그럴 때 이제 각도 블록이, 각도 30도짜리 각도 블록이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각도 블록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30도짜리 각도 블록을 대고 그 각도 블록의 그 측면에다가 다이얼 게이지로 접촉해서 이제 요 수평을 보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이제 30도짜리 가공이 되는 거야. 알겠죠? 나중에 그걸 이제 우리는 구배 가공이라 그래. 구배 가공.
예.
알겠어요?
예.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거를 뭐예요? 0도로 딱 평행하게 맞춰야 되겠죠?
예.
그러면 자, 지금부터는 이제 바이스 평행 맞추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 배워놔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일단은 장가. 그냥 요거는 어차피 요게 움직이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잠가요. 잠그고, 여러분들 이거 잠글 때 양쪽으로 약간 조금씩 하면서 이렇게 해야 돼. 한쪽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면 한쪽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딱 뜨겠죠? 그러니까 약간 조금씩 이렇게 볼트 조이듯이 딱 해가지고 딱 자세 이런 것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잘 봐요. 딱 이게 가공하다가 여러분들 가공하면 뭐예요? 공구의 회전과 테이블의 이송하고 서로 이제 엇갈리는 힘이 작용하니까 어디에 있어요? 공구 입장에서는 가공하려고 하고 테이블 입장에서는 또 그 이송하려고 하고 서로 이제 뭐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요게 이제 정확하게 고정이 안 돼 있으면 움직이겠죠. 움직이면 이제 불량 나겠죠. 우리 그 저기 선반에서 그 공정 그 척에다가 공작물 물리는 것처럼.
회오리.
여러분들 선반 기억나요?
예.
네. 자, 됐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맞추냐? 눈으로는 맞출 수가 없으니까 이러한 이제 다이얼 게이지라는 측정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계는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그 주축의 방향에 따라서 밀링 머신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수직형 밀링 머신, 수평형 밀링 머신. 그러면 수직형은 뭐냐면, 수직형은 지금 이게 수직형이에요. 왜 수직이냐면 이 주축이 테이블에 대해서 딱 수직으로 서 있죠. 그래서 수직 밀링 머신이야. 그러면 수평 밀링 머신 있어. 그럼 수평 밀링 머신 뭐냐면 주축이 요렇게 돼 있어. 그래서 테이블하고 평행하게 나란하게 돼 있어. 그게 이제 수평 밀링 머신이에요. 근데 수평 밀링 머신보다 이제 수직 밀링 머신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직 밀링 머신이에요. 수직 밀링 머신. 자, 그러면 요거 기계 자체는 딱 이 테이블에 대해서 주축이 딱 직각도 이런 게 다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다이얼 게이지를 이 주축에다가 이렇게 이제 고정을 하는 거야. 여기가 이제 쇠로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해가지고 요 다이얼 게이지 요 지침을 여기다가 이제 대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딱 고정을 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보고 고정을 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다 올려가지고 여기다 접촉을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이 상태는 안 들어가지잖아. 맞죠? 그러면 요거를 좀 더 풀고 최대한 풀고 그 다음에 요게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를 바늘을 좀 집어넣고 이렇게 딱 거의 간당간당하네. 자, 됐죠? 그러면 자, 일단은 대략 여기 써져 있어요. 대략 이제 보는 거야. 대략 이제 보고 일단은 일단 어느 정도 줘야 돼. 보이고. 잘 봐요. 이거 잘 봐요. 해가지고 자, 여기가 70이죠. 여러분들 다이얼게이지 지난 학기에 선반 시간에 해봐서 알겠지만 그 바늘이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갔다는 거야. 그 다음에 반대로 반시계 방향으로 가면은 내려갔다는 거고. 그럼 만약에 지금 현재 바늘의 위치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뭐 올라갔다. 그러면 요쪽이 높은 거야. 높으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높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탁탁탁 때려가지고 좀 낮춰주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약간 지금 이렇게
예.
자, 얘 70이야. 70. 자, 잘 봐요. <coughs> 자, 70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딱 달걀이 높을 봐야 돼. 자, 잘 봐.
고등학교 선생이라니까요.
자, 잘 봐. <coughs> 됐죠? 그럼 70이야.
대화 끝까지 하나도 안
70이야. 그러면 이걸 이제 쭉 가봐. 봐봐요.
우와.
뭐요? 엄청 내려간 거야. 얘가 요렇게 갔죠? 맞죠? 그럼 얘가 내려간 거야.
예.
그러면 내려갔으니까 어떻게 돼? 요걸 올려주면 돼. 이렇게. 어?
봐봐. 딱 그 몇 번 때리면 어느 정도 되겠다 딱 되잖아. 자, 이제 슬슬 이제 조여. 슬슬 조여 가는 거야. 슬슬 조여. 여러분들 그 금형기능사라는 또 자격증 시험이 있어요. 그 금형기능사에 이번 연도에 그 문제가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뀌었냐면 처음에 밀링 가공하기 전에 바이스부터 맞추는 것부터 시험을 봐. 바이스 맞추는 것부터. 그래서 자, 다시 봅시다. 8호. 자, 내려갔어. 내려갔어. 그러면 여기를 올려줘야 돼. 그러면 여기를 이제 때려주는 거야. 왜냐면 얘가 반시계로 갔잖아. 그러니까 이제 내려갔으니까 올려줘야지. 그러면 올리려면 요렇게 가야 되지. 그러면 여기를 탁 때려. 그리고 2분의 1만 이동해. 알겠죠? 그 이동값의 2분의 1만.
교수님 이것도 오차범위 얼마에 10?
그냥 거의 한 바퀴. 거의 제로 맞추면 돼, 제로.
이것도 제로요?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자, 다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70, 뭐, 이렇게.
조금
자, 이제 거의 가까이, 여기는 이제 여기 올라갔죠? 그러니까 뭐예요? 이 부분이 올라갔죠?
좀 더
요렇게 갔으니까 70에서 이렇게 가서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 좀, 그래도 조금 한번 좀, 예. 이게 조금 맞추고 또 조이고, 좀 맞추고 조이고, 이런 식으로 가야 돼. 됐어. 됐고. 그래서 좀 조이고. 이게 또, 그, 너트로 조이면서 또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잘 봐야 돼. 잘 확인해야 돼. 이렇게.
와, 됐다.
봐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야, 역시 홍 박사님.
이렇게 맞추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또 조이고,
교수님 이거 그럼 나머지 것들도 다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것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어? 확인해 보면 돼. 그래서 이렇게.
와, 씨.
여러분들 그 이제 대형 제품들 있잖아요. 대형 제품들은 아예 바이스에 이제 못 물리니까 대형 제품들은 아예 요 바이스 떼내고 요 테이블 위에 그대로 올려. 그래가지고 요런 볼트로 이제 그 조이거든요. 그럴 때도 이런 싱을 이제 그 현장에서는 싱 맞춘다 그래. 싱. 몰라 하여튼 뭐 하여튼 그런.
자, 거의 됐죠.
와. 오차범위 한 1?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거의 1초도 안 보고. 뭐.
됐어. 이렇게 맞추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요게 이제 바이스 맞추는 거야. 자, 그러면 요렇게 되면 또 여기는 이제 평행이 맞는 거고, 또 요 바닥을 또 좀 맞는지 그냥 확인 차원에서 하면 돼. 바닥 한번 봅시다. 바닥.
알바를 봤어요.
바닥을 또 봐야 돼. 왜냐면 봐봐요. 왜냐면
굉장히
요렇게 물렸어. 그러면 요 end mill로 이렇게 홈 파는 거는 이제 요게 제로가 맞춰져야지 여기서 동일한 위치에 그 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평행 맞추는 거고, 만약에 이제 요 높이, 그 바닥이 또 안 맞으면 이제 깊이 방향 쪽으로 이제 또 오차가 발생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근데 깊이 방향은 뭐 이거를 뭐 때리고 뭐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만약에 안 맞으면 제가 예전에 그 고등학교 때 기능반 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요거는 이제 이렇게 맞추는 거고, 만약에 바닥이 좀 안 맞다 그러면은 그 은박지 있어요. 은박지 호일이 한 100분의 1 정도 돼요. 100분의 1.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 100분의 2 정도 차이 난다. 그러면 얘가 더 낫다. 그러면 요쪽에다가 호일 두 장을 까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제 100분의 2가 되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맞췄어. 그런 식으로.
높은 경우.
어?
높은 경우. 반대쪽 깔아야지.
높은 경우, 그러니까 반대쪽에다가 이제 깔면 되지. 뭐 여기가 높든지 여기가 그럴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한쪽으로 이제 낮은 부분에 이제 호일 그거를 이제 깔아가지고 놓는 거지. 호일이 100분의 1이 한 장이 100분의 1 정도 되거든. 그런 식으로 맞췄어. 아주 좋은 질문이야. 이름 뭐지?
아,
정대훈, 박본혁 플러스 5점 적어.
예? 박본영 플러스 0.5점 확인했습니다.
50점이요.
자, 그래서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50점.
확인만
마이너스겠지.
해볼게요.
내가 우리 만났다. 아저씨랑 홍 박사랑
이렇게 해가지고
홍 박사 아저씨. 아까 아들 아까 홍 박사인 줄 알았는데 홍 박사는 방식으로 이혼했지. 둘이 만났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여튼 저도 그냥 이렇게.
이게 공장 속의 그림자 같은 거였어.
이거 운전할 때 잘 봐야 돼요. 여기 이제 이렇게 하면 타잖아. 여기가 간섭되잖아. 그러면 뭐 일단 원래 이거 말고 그 저기 인디케이터 있어. 인디케이터가 더 편해. 요거는 지금 인디케이터가 없어가지고. 됐어.
그치.
자, 됐어요. 이거 박을 뻔했어요. 이거 잘 봐야 돼.
근데
그냥 대략 확인만 할게요.
무신사 13,000원.
그냥.
개맛있어.
민정은 맛있긴
진짜 개맛있어. 티 하나에 13,000원. 긴팔.
5,000원
그냥 확인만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
진짜 맛있어. 맛을 나 근데 티만 긴팔 티만 6개로 샀어.
그냥 남자 양말 저거 무슨 영어 적혀 있는 거 보면 무신사 양말.
하나에 13,000원. 하나에 13,000원. 색깔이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거 슬랙스 한 큰 정도 아, 큰 정도 바지 두 개, 티 하나 8개.
간섭되는지 봐야 돼. 뭐 거의 맞죠? 예, 뭐 이렇게 이렇게 좌우로도 한번 보고 거의 동일하죠.
홈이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요 전후로도 좀 보고, 전후 여기 3, 2죠. 그러면 이쪽에 딱 갔을 때 뭐 거의 비슷하죠. 맞죠? 거의 비슷하죠.
예.
그럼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세팅이 완료된 거예요. 세팅이. 오케이? 예.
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된장 후추
그래서 바이스 평행도 맞추는 것까지 했어요.
망했다.
내가
오늘 된장 수고하고 고생하고
자, 됐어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딱 이제 그 이제 실습을 하는 거예요. 요 상태로, 요 상태로, 요 상태로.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청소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 청소.
어? 이건 아닌데.
여러분들 청소할 때 요렇게 다 이제 위에 있는 것부터 이제 이거는 또 나중에 또 할 거예요.
굉장히
그러면 이제 저기 그리고 기계를 끄고 이제 마무리할 때는 항상 테이블이 요 주축하고 바이스가 딱 중앙에 나란히 있게 하고, 될 수 있으면 요 그 새들이 그러니까 그 바이스, 그러니까 바이스 테이블이 그 주축에 대해서 딱 중앙에 위치하도록.
돼지가 이만큼 지하까지 냄새가 안 나는 것보다 냄새 나는 깊이가 이렇게 깊이가
그러면 그 어디가 중앙인지 모르니까 바이스하고 요 주축이 딱 이렇게 일치하는 그 위치에 놓고 테이블은, 그 다음에 새들 전후는 이 knee에 한 중앙 정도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knee는 하강, 맨 아래쪽으로 하강, 요 상태로 해서 딱 요 상태로 딱 해가지고 요 상태에서 요렇게 딱 내놓고 딱 기계 딱 끄고 이제 요렇게 딱 마무리를 하는 거야. 마무리.
와우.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됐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청소할 때도 이 위에 있는 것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 있는 거. 그래서 항상 위에 있는 것부터 하고, 이제 요렇게 올려가지고, 조심해요. 자, 요렇게 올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빗자루 들어. 빗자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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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들 청소 잘해야 돼, 청소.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요. 하다가 요 위로 딱 하다가 이거 하니까.
첫째는 안전, 둘째 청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참 그 구조가 이 청소, 밀링이 청소하기가 좀 불편해.
소름 돋아.
진짜 불편해요. 할 것도 많고.
이게 요렇게 선도 나와 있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맞습니다.
그냥 밀링 장인이에요.
아니, 나 8년 전에
좀 나중에 혹시 여러분들 나중에
기능사 딸 때 한 번 하고 안 했어.
8년 전 장인.
그 설계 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나중에 이런 거 설계 좀 청소하기 좋게 좀 설계 한번 해봐.
8년 전 장인 아니고. 몇 점을 합격했나? 68점을 합격했나?
자, 이렇게 해서 될 수 있으면 요 그 뭐야, 이런 작은 솔이 있어요. 그러면 요거 가지고 요렇게, 자, 봐봐요. 요렇게 이거 해가지고, 아, 이 청소가 약간 불편하게 돼 있어. 근데 여러분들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안전 청소.
청소예요, 청소. 요렇게 해야 돼. 요렇게 바닥에, 요렇게 바닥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하고, 야, 하여튼 요렇게 하여튼 최대한 깔끔하게 해야 돼요.
와, 바닥을 오.
최대한. 그래서 뭐 더 이상 안 되는 거는 뭐 에어로 조금. 하여튼 이 정도는 해줘야 돼. 이 정도. 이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기름. 기름 중요해요. 마지막에 이제 다 했다. 그러면 요런 데다가 밑에 있죠. 이 가이드 부분. 요런 데다가 윤활유 이렇게 뿌려줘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 녹이 안 슬어. 녹이 안 슬어.
교수님, 그 자체가 그게 뭡니까?
요게 그 윤활유.
WD?
윤활유. 윤활유. 절삭유 아니에요. 윤활유예요. 요렇게 뿌려줘야 돼. 요렇게. 그리고 요런 데도, 요 스크류 있는데 요런 데도 이렇게 좀 뿌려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냥 무조건 한 번 끝날 때마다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딱 이제 내라, 이제 다 내라.
이병호 비서들이 그렸다는 거.
저기가 살아있다.
자, 저는 청소 중요하게 생각해요. 청소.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뭐 제자리 놔두고 다 놔두고 그 다음에 딱 됐죠. 그러면 딱 했고, 딱 했고, 자, 이렇게 하면은 딱 기계 딱 끄고, 그러면 이제 딱 끝난 거예요.
이야.
깨끗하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 빗자루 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딱 이렇게 청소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아니 청소를 다 같이 할 거야. 하고 됐어요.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바닥 청소하는 거야. 맨 마지막에. 알겠어요?
예.
자, 그러면 자,
청소할까요?
청소 이제 바닥 해봐. 바닥 해봐. 바닥 해봐. 자, 바닥 할 때 요거 이제 테이블, 자, 들어, 들어, 들어. 요거 들어. 옆으로 테이블.